아, 이거 합의 안 해주면 내 인생 뭐 된다. 제발 합의 좀 해달라. 이러면 꼼짝없이 2차 가해가 되거든요.
그게 이제 감옥으로 뛰어들어가는 경우들인데 이제 <laughs>
네, 그럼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변호샤들입니다.
저희 건물이 주차가 저만 해놨잖아요.
저 선점당했죠.
그래서 <laughs> 변호사님 출퇴근은 뭐 어떻게 하시나요 요새?
아, 저는 2호선 타고 오다가 3호선으로 갈아타는데요. 아시다시피 굉장히 출퇴근 시간에 지옥철이잖아요. 아주 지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을 때 진짜 많거든요. 거의 팔도 이러고 있고 진짜 그냥 핸드폰도 괜히 이제 이상한 의심 안 살려고 좀 조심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강제추행죄랑 칼탈죄를 미리 예방하시는 훌륭한 법조인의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너무 과신 것 같은데.
팔이 다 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소위 좆된 사람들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괜히 이제 저도 경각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이 이상한 성적 관념을 갖고 있어서 뭐 그러는 경우라기보다는 정말 억울하게 휘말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뭐 증거도 없고 진술만 있는데도 휘말려가지고 오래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그냥 괜히 조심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마침 여름이기도 하고 그 성범죄 중에서 어떻게 보면 좀 가장 흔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 강제추행죄에 대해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죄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강제추행죄가 무엇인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름만 봐도 딱 알 수 있듯이 강제적으로 사람을 추행하면 문제가 되는 죄입니다. 이건 형법 298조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요. 이게 폭행과 협박이라는 요건이 들어가는데 다들 좀 궁금하신 사항이고 저도 실제로 겪어본 사안인데 이게 폭행과 협박이 어느 정도의 강도여야 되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신 것 같아요.
사실은 판례가 이 폭행 협박 관련해서는 지금까지 좀 엄격하게 봐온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성범죄다 보니까 그거를 인정하는 데 있어서도 좀 조심스러웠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폭행죄가 인정되는 수준의 폭행보다는 엄격하게 폭행을 보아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쓸데없는 데서 다툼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추행 사건인데 폭행의 정도를 계속 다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법원에서 최근에 판결을 바꿔서 일상적인 수준의 폭행으로도 그 강제추행죄가 성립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사실 이제 강제추행의 행태들을 보면 폭행 협박을 수반하지 않는 경우들도 꽤 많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군대 있을 때 체력 단련실 같은 데 가면은 남자애들끼리 운동하면은 벤치프레스 밀고 나면은 오늘 가슴 잘 먹었네 하면서 막 가슴 만지고 가고, 근데 그게 폭행이나 협박인가 하면은 그건 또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다 보니까 대법원에서 한번 교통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습추행이라고 부르는데, 추행 행위 자체가 폭행을 구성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법리를 구성을 해서 법 조문이 폭행 협박을 끼고 있으니까 이제 거기 이렇게 끼워 맞춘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러한 경우에도 이제는 강제추행이 성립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됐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제추행 성립 요건을 살펴봤는데요. 추행의 고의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하철이 흔들려가지고선 갑자기 손이 이상한 데로 가버렸다거나 이런 경우는 유죄가 나오면 안 되겠죠. 아니면은 합의하에 뭐 뽀뽀를 한 건데 갑자기 이게 강제추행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경우 이제 무죄 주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무죄나 이제 무혐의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CCTV, 당시에 이제 정황, 주변 사람들의 증언, 카카오톡 메시지 이런 객관적인 증거들을 가지고 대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CCTV 관련해서는 사실은 좀 드릴 말씀이 많은 게, 대부분 사람들이 CCTV 하면 아 이거 경찰을 대동해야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많이 알고들 계세요. 그래서 변호사가 아니라고 해도 경찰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관련해서는 경찰청에서도 보도자료를 낸 게 있거든요. 제발 우리 좀 그만 괴롭혀라 하면서. 이처럼 증거 수집을 하는 방법이나 그런 절차에 있어서도 이제 혼자서 준비하시기에는 굉장히 쉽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인 조력을 받으실 것을 권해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강제추행 관련해서 또 문제가 되는 게, 이게 어떠한 일련의 행위들이 있는 경우에는 처음에는 강제추행이 문제가 되지 않았다가 어느 순간부터 강제추행이 성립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사례인데요. 남자분이랑 여자분이 합의하에 뽀뽀를 하셨어요. 그게 CCTV 증거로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여자분이 적극적으로 뽀뽀를 시도를 하시는 장면도 남아있었는데 이게 강제추행 유죄가 나왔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어느 순간부터 여자분이 거부를 하신 거예요. 이런 스킨십에 대해서. 근데 그래도 남자분이 이걸 계속 밀어붙이시다가 결국에 <laughs>
입냄새 안 나. 경험담이시네요. <laughs>
거절 많이 당해보셨나 보네요. <laughs>
네, 결국에 이렇게 뭐 입냄새든 뭐든 거절을 했다 하면 거절로 받아들이시고 그 즉시 행위를 멈추시는 것이 강제추행죄 성립 가능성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강제추행의 처벌 수위를 보면은 기본적으로 강제추행 자체는 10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1,500만 원 미만의 이제 벌금인데요. 피해자의 연령에 따라서 형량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건 실제 사례인데요. 14세 여자 학생에게 가슴을 만진 사례에서는 그냥 진짜 꼼짝없이 그냥 2년 바로 징역이 나온 사례도 있어서요. 그 연령에 따라서 훨씬 형량이 더 세질 수 있다는 것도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초범이면은 실형으로 가지 않지 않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솔직히 근데 그 질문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집행유예를 받아도 어쨌든 성범죄로 유죄를 받은 범죄자가 되는 건데, 아무튼 근데 그 질문에 대해 대답을 하자면 초범이어도 실형 가는 케이스들이 당연히 있죠. 저희 곰탕집 사건도 초범에 6개월인가 실형 나왔었잖아요. 만약에 상대방이 아까 미성년자 말씀하셨지만 미성년자 아니라 뭐 군인이거나 그런 경우에도 또 가중처벌이 되거든요. 그래서 군인 등 강제추행죄는 심지어 징역형으로만 규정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초범이라도 방심할 수 없다. 그래서 최대한 전략을 잘 세우고 처음부터 잘 대응하는 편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혐의를 인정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다 하면 진심 어린 속죄의 태도를 보이시면서 합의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이게 강제추행죄가 반의사불벌죄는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형에 있어서는 이 합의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네.
근데 이제 또 합의가 중요하다 하시니까 어떤 분들은 직접 피해자한테 연락을 하셔서 <laughs> 문자로 아, 이거 합의 안 해주면 내 인생 뭐 된다. 제발 합의 좀 해달라. 이러면 꼼짝없이 2차 가해가 되거든요.
그게 이제 감옥으로 뛰어들어가는 경우들인데 이제 <laughs> 그렇게 하는 게 또 스토킹죄를 추가로 구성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럼요. 네네. 이런 경우 아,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합의가 필요한 경우다 하면 변호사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또 합의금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 하실 텐데요. 만약에 그 상황 자체가 증거도 별로 없다거나 아니면은 뭐 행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러면 합의금이 이렇게 많이 안 비싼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형사 전문 변호사랑 상담을 하셔서 잘 대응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강제추행죄가 형량이 엄청 높은 범죄는 또 아니기도 하고 사람들이 이걸 성범죄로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명백한 성범죄이기 때문에 초기부터 잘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상담 받으셔서 불미스러운 결과를 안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변호사들이었습니다.